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오늘은 30대 후반의 남성분의 고민 사연인데요. 이분은 원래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셔서 10년 동안 생활을 하셨고요. 30대에 동업을 하다가 그게 좀 문제가 생기고 빚이 생겨서 그거를 막 해결을 하고 3년 동안 혼자 디자인 회사를 운영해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약간씩 일이 안정되고 궤도에 올라가면서 현재는 본인의 수입이 연봉 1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막상 나이를 먹고 보니 주변에 원래 알았던 친구들은 다 장가를 갔고요. 이분도 이제는 평범하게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고민이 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부모님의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서 결혼을 할 때에 내가 부모님께 도움을 받기가 어렵다. 그래서 여자분이 이거를 이해해 줄지 걱정이 된다. 두 번째, 현재 버는 거는 그럭저럭 벌고 있지만 그동안 모아둔 자산이 딱히 없다. 지금 혼자 오피스텔에 전세를 살고 있는데 가진 거는 그 전세금이 전부이고 개인 사업을 하지만 자산이 없는 남자를 결혼 상대자로 좋아할 여자가 있을까? 그리고 내 친구들은 예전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없이 시작을 했어도 둘이 잘 모아서 이렇게 이렇게 꾸려나갈 수 있었지만 지금 결혼을 해야 되는 나는 그런 환경이 아니다 보니 걱정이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여자는 중소기업을 다니고 한 연봉 3천만 원 정도를 받으면서 빌라에서라도 신혼생활을 시작할 여자를 만나고 싶다. 그러면서 아파트 청약을 넣으면서 나중에 이사를 하고 싶지만 그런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여자가 있을지 좀 걱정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30대 후반에 고민 사연이 왔습니다. 근데 이게 비슷한 입장에 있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워낙 부동산 가격이 오르다 보니 아예 처음부터 집을 가진 남자를 찾는 경향성이 더 있긴 하죠. 그런데 제가 이거를 보면서 약간 궁금했던 거는 이분의 외모는 어떠실까라는 것이었는데요. 이 조건에서 외모가 좀 괜찮고 세련된 남자다. 그러면 연애나 데이트 상대자로서 좀 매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요. 근데 이 조건에서 이분의 외모가 좀 별로다, 아니면 스타일이 구리다 했을 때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현실적으로 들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오피스텔 전세금이 그래도 얼마라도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그거를 빼고 대출을 어떻게든 최대한 받아서 구축 아파트 아니면 경기도 아파트 갭 투자라도 해서 일단 한 채 부동산을 사놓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당장 실거주 할 수 있는 집은 아니라고 해도요. 어쨌든 내 이름으로 등기 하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내가 자신감이 달라질 수가 있고요. 여자를 만나거나 소개를 받을 때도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무리가 좀 되더라도 아파트 등기를 하나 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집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계속 가만히 있으면 솔직히 나이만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 내가 나이가 들어서 40대가 됐을 때는 더더욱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30대에 그래도 등기는 한번 친다. 약간 이렇게 과감하게 행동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30대 후반에 연봉 1억 정도이다. 이런 미혼 남자도 사실 많지가 않거든요. 본인의 그런 디자인적인 전문성, 앞으로 사업적으로 잘 꾸려나갈 수 있는 그런 비전이 있는 모습을 잘 어필하시면 연애나 결혼이 안 될 건 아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본인의 장점, 매력, 이거를 잘 살리고 그거에 대해서 가치 있게 평가를 해줄 수 있는 여자분을 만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